안녕하세요. 금나침반입니다. 오늘 문의 주신 분 내용 중에 하나가 대출을, 대출을 통합하는 것이 좋은 건지 아니면 필요자금, 필요자금만 이용하는 것이 좋은지 이런 문의를 주셨어요. 솔직히 너무나도 그 내용이 제가 봤을 땐 단순해요. 그래서 메모도 안 하고 하, 좀 답은 정해져 있길 있어서 좀 제가 어떻게 보면 전화를 꽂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 아, 내가 너무 건성으로 대답을 했나? 너무 당연한 건데 그걸 이해를 좀 못 하시고 잘 못 알아듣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대출을 전혀 이용해 보지도 않으신 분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좀 그분한테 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좀 너무 막 바쁘다 보니까 뻔한 질문을 몇 번이고 되풀이를 하니까 이제 저도 좀 너무 좀 성의 없는 답변을 드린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모를 한 게 아니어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대략적으로 이금융권에, 이금융권에 세 건의 대출이 있었어요. 뭐 신용대출하고 자동차 담보대출 해가지고 평균 이자가 약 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저축은행에서 어디, 어디 저축은행이라 했더라? 어디 저축은행, 아니 캐피탈이라 했나? 저축은행이라 했나? 좌우간 이금융권에서 같은 이금융권에서 아, 세 건에 약 한 사천만 원 정도, 사천만 원 정도 있고 이게 금리가 평균 한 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조회를 해보니까 같은 이금융권이긴 하지만 여기서 대출을 사천만 원까지 해주고 금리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어요. 사천만 원이 좀 넘는 거, 넘는다고 했던 것 같네요. 생각을 해보니까. 자, 그렇다면 이 채무자분은 본인이 필요한 금액, 필요자금은, 필요자금은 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대신에 대출을 통합하는 조건이고, 아, 필요자금이 천만 원이 아니구나.
필요자금이 아니라 일반 신용대출, 신용대출로 천만 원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같은 이금융권이에요. 근데 여기는 대출이 세 건이야, 세 건. 건수. 통합하게 되면 이건 한 건으로 바뀌게 되죠. 사천만 원인데 금리가 몇 프로예요? 사 퍼센트 차이예요. 본인이 필요한 돈은 천만 원이라고 했어요. 아니, 아니, 신용대출 천만 원만 된다니까 천만 원만 써야 될까요? 아니면 이걸 다 받아서 통합을 해야 될까요? 너무 상식적인 질문 아닌가요? 제가 그래서 사천을 받아서 이제 뭐 한 건, 뭐 한 건은 일단 한 건은 무조건 상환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쪽 금융 상환하고 나머지 돈을 입금해 준다. 그러니까 그럼 나머지 돈으로 그 다른 건을 본인이 상환을 해버리면 되거든요. 금리도 사 퍼센트가 떨어지고. 이걸 고민을 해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상식적인 질문이어서, 아, 그거 일단은 뭐 그걸 믿을 수 있느냐 어쩌냐 이런 내용으로 문의를 주셨어요. 근데 솔직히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그 사람이 누군지, 상담했던 상담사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대출 진행 과정에서는 맞다, 그렇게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다만 금액을 이렇게 하는데 제가 천만 원만 이렇게 신용대출로만 받으면 천만 원만 가능한데 통합을 하게 되면 사천이 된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자, 보세요. 이금융권이 세 건이요. 그런데 신용대출 천만 원만 내가 받는다 쳐요. 그럼 하나가 더 추가돼. 그럼 몇 건이 돼? 네 건이 되는 거예요, 이제. 신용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이 뭐라고 했어요? 연체. 그 다음은 바로 이 대출 건수입니다. 건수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신용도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대출 이 건수도 줄여주면서 세 건을 줄여주면서 금리도 사 퍼센트나 낮아. 이걸 고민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좀 그분한테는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전화 끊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좀 제가 너무 좀 성의 없이 답변을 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긴 하는데, 솔직히 이건 고민할 내용이 아니죠.
이자도 낮고 대출까지 통합이 되는데 당연히 이걸 받아야죠. 이건 고민할 내용이 아니죠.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상담사 중에 좀 욕심이 지나쳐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게 만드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 이금융권이 있고 일금융권이 있어요. 일금융권 대출도 있는데, 이금융권 대출이 뭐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 있고 일금융권이 이천만 원 있어. 근데 사천이 가네. 그러니까 이 상담사가 사천을 다 쓰게 만들기 위해서 대출 건수가 줄어들면 신용도가 올라가요. 그럼 나중에 저금리로 대환하기 편하니까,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걸 받아가지고 이금융권은 맞, 이금융권도, 이금융권 당연하지만 일금융권도 상환을 해버리십시오. 그럼 나중에 저금리로 대환해 줄게. 간혹 이런 상담사 있어요. 이건 완전 잘못된 내용이고요. 어디 고금리로 이 저금리를 상환을 하니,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간혹가다 이거에 속아가지고 하, 있는 저금리마저 상환해서 고금리만 이용하고 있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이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는 무조건 손해예요. 일금융권은 이건 상환해봤자 신용도에 큰 변동이 없어요. 당연히 올라가는 건 맞아요. 일금융권 없어요. 근데 이금융권 생기죠. 있잖아요. 이거 받아버려. 이금융권 있고. 그럼 신용, 신용 점수가 올라가봤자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이 상담사는 욕심을 낸 거죠. 이걸 전액 다. 안 그러면 이천만 원만 쓸 것 같으니까. 사천까지 나오는데. 그래서 욕심을 내는 그런 상담사 간혹 있는데 그건 절대 하지 마시고, 다만 본인이 이용하는 이금융권 상품이 있다면, 대출이 있다면 이걸 통합을 할 수 있다면 그건 반드시 해야죠. 통합의 좋은 점은 일단 신용 점수를 올릴 수 있잖아요. 가장 좋은 점. 그리고 월 납입금액이 부담스러우신 분들, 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납입금액이 많아집니다. 그럼 납입금액에 대한 부담이 많아지죠. 납입금액에 대한 부담이 많아지면 생활이 힘들어져요. 생활이 힘들면 또 대출을 받을 확률이 높아지죠. 그래서 납입금액을 줄이는, 줄여놓으면 앞으로 대출 받을 확률이 조금은 더 낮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나중에 대출을 갚기도 더 수월하고 빠를 수 있고, 또한 이걸 혹시라도 저금리로 대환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왜? 신용 점수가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신용 점수 올라가죠. 월 납입금액 줄어들죠. 이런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출 통합이, 이금융권 통합이 된다면 반드시 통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오늘은 현재 이용 중인 대출, 그것도 이금융권, 이금융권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다면 반드시 본인이 필요한 금액만 쓰지 마시고 통합을 할 수 있다면 통합을 해서 신용도도 올리고 월 납입금액도 줄이는 방법이 어떻겠는가 라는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